안녕하세요. 심플한 관심종목 티비입니다. 해당 영상은 이제 시월 이십일 또 한 주 마무리하는 금요일 관심테마 브리핑이고, 자, 일단은 뭐 미국 선물 그냥 쏘쏘해요. 일곱 시 사십 분인데 이제 미국 선물 그래도 뭐 마이너스보다는 <laughs> 엄청 큰 상승은 아니지만 약하게라도 좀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게 지금 어떤 종목이 올리는지 좀 궁금하긴 하네요. 그냥 뭐 저도 뭐 다른 것까지 뭐 찾아볼 필요는 없다 보니까 찾지는 않는데, 테슬라는 어제 실적 발표 그 후폭풍인지 개장 전 거래도 마이너스 사 퍼센트이거든요. 그 다음에 이제 엔비디아는 조금 상승 중이고, 그 다음에 지금 유가가 살짝 내려와요. 뭐 엄청 많이 내려오거나 뭐 어차피 지금 여기서는 이슈 하나에 대해서 뭐 순간적으로 오 퍼센트, 십 퍼센트, 뭐 십 퍼센트까지는 아니더라도 삼 퍼센트, 오 퍼센트 이렇게 좀 큰 변동을 보여주긴 하는데, 그래도 유가는 살짝은 좀 내려오는 모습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이제 뭐 기술주 또 자리를 잡아주나 그런 부분들을 볼 것 같고, 자, 지수에 대해서는 일단 뭐 내일 마무리되는 걸 봐야죠. 그리고 국채금리가 어, 쉬질 않아요. 조만간 <laughs> 오 달러 이제 돌파하게 생겼거든요. 사 점 구오 여기까지 왔습니다. 그래서 오 달러 특별한 거 아니면 일단 터치를 하거나 요 주변에서 지금 저항 맞고 밀려있지 아니면 돌파하고 막 좀 더 가는지 그런 걸 좀 봐야 될 것 같은데, 시황이 좋지는 않다는 거 계속 좀 내년까지도 크게 볼 때는 내년까지도 일단 좀 좋은 흐름이 나오기는 쉽지는 않을 것 같거든요. 뭔가 시장에 결국에 좋은 흐름이 나오려면은 시장을 견인하는 개인들이 이제 막 신나게 매수하고 막 사고 팔고 하고 싶은 그런 테마들, 종목들이 등장을 해줘야 됩니다. 근데 지금 시장은 좀 잠잠하죠. 근데 어차피 또 세력 형님들께서 시장이 또 심심하면은, 아, 요즘 개인들, 어, 또 좀 심심, 심심한 것 같은데 우리가 또 시장에 대해서 이벤트 하나 만들어주자, 놀이터 하나 만들어주자 이러면서 이제 좀 어느덧 뭐 기간이 그렇게 오래 걸릴 것 같지는 않아요. 항상 테마라는 게 가만히 있다 보면 어느 순간 어 뭐야 이거, 뭐 이런 테마 뉴스 막 붙이면서 생겨나는 것처럼, 그래서 그런 테마가 또 한번 생기는 날이 좀 오지 않을까. 그래서 그거를 기다리면서 지금 적적한 시장 좀 재미가 없지 않나 싶기는 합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시장 같은 경우는 뭐 대체적으로 좀 심심한 그 모습이 가장 많을 것 같고, 어, 일단 세계적으로 증시는 오늘 일단 다 시퍼렇긴 하네요. 대신에 지금 유럽 쪽은 하락하고 조금 밑꼬리 다는 이런 모습이 좀 있지 않나. 자, 그래서 일단 주간 일정 이제 금요일이죠. 금요일이고, 어, 요번 주 뭐 유럽 종양학회 파월 연설 이게 있긴 하는데 이에스엠오도 별로 기대치가 지금은 좀 없다 보니까 파월 연설 뒤에 이게 시황이랑 좀 어떻게 엮어주나 그거를 좀 메인으로 볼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확전 혹은 유전, 가스전, 뭐 테러 폭발 이런 것들, 그 다음에 실적 업종에 대해서 뭐 이차전지는 좀 기대를 했었지만 테슬라는 좀 안 좋게 나왔고, 그거 따라서 이제 이차전지도 대체적으로 좀 힘이 빠지는 모습이 있었죠, 오늘은.
대신에 반도체는 확실히 지금 좀 상대적으로 강해요. 분명히 지수 대비해서 엄청 강합니다. 삼전이든 하이닉스든 반도체 중소기업이든 해가지고 반도체가 이제 실적이 막 미친 듯이 잘 나가는 느낌이 아니라 저점 찍고 이제 좀 돌리는 그런 느낌이지 않나 싶기는 한데, 반도체 외에 혹시나 해외에서 어떤 좀 다른 업종 섹터 지수를 좀 끌어줄 만한 좋은 모습을 좀 보여주나 그런 것들을 보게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에프오엠씨는 십일월, 십이월 시장에서 기다리는 건 이제 금리 인하인데 올해는 금리 인하는 없을 거고, 올해는 나올 수 있는 게 금리 인상 한 번 하냐, 두 번 하냐, 아니면 그냥 동결로 넘어가냐, 요 세 가지 경우의 수가 있겠죠. 근데 이제 조금 중동 지역, 뭐 유가 이런 것들을 얽히고 설켜서 과연 연준에서, 지금 연준이 진짜 머리가 아플 거예요. 이제 슬슬 경기 침체부터 해가지고 많이 올라왔을 텐데, 그러니까 이제 금리도 여기서 더 올리기가 이제 조금은 부담스럽지 않을까. 요 주변이긴 하거든요. 분명한 건 오 퍼센트 내외 해가지고 과연 마무리를 언제 지어주나. 자, 그리고 한동안은 미국 선물, 국채금리, 유가, 환율 이런 것들을 좀 계속 묶어봅시다. 그래서 환율 같은 경우도 천사백 원은 안 넘는 게 확실히 좋아요. 예전에 기준은 이제 천삼백 밑이었는데 요즘 뭐 시장이 작년부터 해가지고 천삼백 위로 일단은 그냥 쭉쭉 올라타는 모습이고, 천사백 원은 좀 안 넘는 게 좋지 않을까. 그리고 이스라엘, 팔레스타인 요쪽은 일단 휴전 이야기가 안 나왔어요. 바이든이 방문했는데 휴전 이야기가 좀 나오기를 원하기도 했거든요. 물론 휴전 이야기 나오면은 저기 해지 테마들은 힘이 상대적으로 좀 빠질 수 있겠죠. 주도 테마인데. 근데 그래도 휴전 이야기가 좀 나오면 또 시황 안정시킬 수도 있고, 뭐 이래저래 뭐 한쪽만 이게 휴전 이야기 나온다고 해서 무조건 안 좋고 그건 아니거든요. 또 그런 흐름이 나와야 시황이 좀 안정되고, 시황이 안정돼야 뭔가 좀 좋은 테마 뉴스 막 만들면서 또 시장에서 테마가 형성되고, 그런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게임처럼, 시소 게임처럼 그런 부분이 있는데, 어, 그게 조금 없는 건 아쉽기는 합니다. 어, 그래서 요 뒤에는 생각해둬야 될 키워드들은 그거인 것 같아요. 어, 병력 투입 언제, 전면전 느낌으로 왔다 이스라엘에서 가자지구에 대해서 좀 병력, 아직까지 전면 느낌으로 왔다 투입을 막 하고 그러진 않았거든요. 그래도 그런 투입이 좀 언제 나오나 그런 것들은 좀 볼 필요가 있겠죠. 플러스 이란이 혹시 뭐 전쟁에 대해서 껴드는지 이런 것들, 그 다음에 이제 뭐 유가 관련해서 좀 영향 미칠 수 있는 뭐 규제라던가 뭐 증산, 감산, 어, 감산이, 아, 증, 증산이 나오기는 쉽지는 않은 상황이기는 한데 그런 규제를 통해서 공급이 좀 줄어든다라는 게 또 부각이 될 수도 있겠죠. 원자재 가격이랑 그런 뉴스들은 한동안은 묶어봐야 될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십일월 십오일 발표 엠에스시아이 편입 가능성, 포스코 디엑스 금양, 그리고 요게 삼십 일날 적용이 되는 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은 뭐 이제 수급 보셔야 되는 부분이고, 포스코는 생각보다는 지수 대비해서 엄청 견고하게 잘 버티기는 해요. 그 다음에 이제 뭐 금양은 이차전지 따라 움직이고, 그 다음에 반도체 쪽은 삼전, 하이닉스 얘네들이 하락은 하는데 외국인이 꽤 괜찮죠. 이탈도 없고. 그래서 이런 걸 좀 통해 가지고 힘을 하루 또 뭐 날 잡고 당겨 주는지, 그 다음에 뭐 차트 관점에서는 하이닉스는 십삼만 원을 다시 돌파하는 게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그리고 이런 것들은 경제에 대해서 삐그덕 삐그덕 하는 게 이제 점점 올라오긴 한다는 거죠. 수면 위로 사 점 오 개 기업 파산 신청 역대 최대다 하루에. 그리고 높은 금리 구간까지 오고, 그 데미지들이 뭐 서민 부채부터 해가지고 가계부터 해가지고 가계부채들 쭉 누적되고 기업 부채 여기까지 좀 이어지는 부분이 있지 않나. 자, 그러면서 오늘 살짝은 좀 살벌했던 내용이긴 한데, 이창용 은행 총재 관련해서 중동 사태 심각해지면 금리 인상 심각하게 고려할 수도 있다. 어, 저는 이건 뭐 개인 생각인데, 지금 요 총재가 엄청 경제에 대해서 좀 당연하겠죠. 당연한 건데 전문가시니까 엄청 잘 하고 있다고 생각은 하거든요. 이끌고 막 그런 컨트롤부터 해가지고 하고는 있는데, 혹시나 이렇게 해서 금리 인상 심각하게 고려할 수도 있다라는 내용이 있다는 거 정도를 좀 기억을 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오늘 이제 장 중에 어, 막판에 이렇게 해서 좀 팍 하고 쏘아줬던 윤 대통령 이십일 일부터 이십오 일 사우디 카타르 순방, 한국 대통령 최초로 국빈 방문. 이게 이전에 네옴시티 답방 이야기 언제 나오나 그렇게 기다렸었는데, 어우 진짜 좀 길었죠. 길었는데 빈살만에 대해서 뭐 답방 그게 결국에는 나오긴 나왔습니다. 근데 좀 갑작스럽게 좀 나온 것도 있어요. 대신에 이제 이십일 일부터 이십오 일은 이십사 일은 원래 대기업 총수들, 어, 네옴시티, 그 사우디 중동 지역 이렇게 좀 방문 순회 뭐 요게 있었는데, 갑자기 좀 대통령까지 끼면서 이렇게 경제사절단 이백여 명 동행, 판이 조금 커진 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빈살만이 우리나라 오기도 했었고, 그거랑 이제 좀 답방 성향이 있지 않나 싶어요. 그래가지고 혹시나 어, 네옴시티 관련해서 재건, 뭐 건설 이런 쪽 조금 좋은 뉴스를 끌어와 주길 바라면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요거는 오늘 장중에 이제 반짝했죠. 현대차 시월 중고차 판매 시작, 대기업 진출 눈탱이 사라질까. 그래서 요게 이십사 일부터 서비스를 시작하는 것 같더라고요. 현대차 관련해서. 그래가지고 요게 이제 오늘 오토엔이 슈팅을 반짝하고 좀 만들어 주기는 했어요. 그래서 뭐 이렇게 해서 뭐 한 십이 퍼센트 쏴줬는데, 요거는 이제 재료 소멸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 둬야 될 부분이지 않나. 자, 그래서 일단은 요 방문 경제사절단 같은 경우는 이전 뉴스에서, 아, 이전 영상에서 좀 설명을 드리긴 했는데, 메인 테마가 되기는 뭐 지금 시장이 워낙 흉흉하다 보니까 장중에 뭐 좀 돈이 붙나 그런 것들을 좀 보면 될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이게 중요한 거는 결국 방문을 해서 거기서 좀 추가적인 수주, 뭐 아니면 좀 수주 기대감, 금액 큰 거, 이런 뉴스들이 추가로 붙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지금 시장에서는. 그래서 이제는 실제로 좀 사업이랑 연관이 될 수 있는, 이전의 네옴시티 같은 경우에는 뭐 기대감으로 올랐었다면은 이제는 실제 삽을 푼 상태이고, 그거에 대해서 뭐 수주부터 해서 사업이 좀 언제 언제 진행되나 우리나라 기업을 엮어서 그런 것들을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는 이 전 영상에서 관련 주들이라던가 뭐 좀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렸다 보니까 그래도 최소한 이렇게 좀 정리를 해 두는 게 좋겠죠. 이게 내일 아침에 뭐 갭 뜨고 그대로 힘이 빠질지, 아니면 갭 뜨고 뭐 거기서 상한가 만들어내면서 어 또 주말이다 보니까 주말 기대감 해서 내일 막 하루 종일 좀 움직이고 할지, 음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일단 강했던 애들, 그리고 기업 참가 사절단에 있는 기업들 위주로 좀 보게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경제사절단, 그리고 이스라엘 팔레스타인은 지수 안 좋고 하면 오늘은 지수가 안 좋았는데 금리 관련주들이 움직였죠. 오늘 은행, 제주은행, 푸른저축은행, 그 다음에 리드코프, 그 다음에 이제 품절주 관련해서 해지 역할하는 양지사, 신라섬유 이런 게 좀 반짝거리긴 했는데, 어, 원유 같은 경우에는 이스라엘 뭐 좀 침공 이런 이야기에 대해서 또 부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어, 한동안은 좀 아예 이 저 전쟁이 휴전 키워드가 나오기 전까지는 그래도 좀 눈을 둘 필요는 있지 않나. 최소한 흥구석유는 주도주였기 때문에 얘는 움직임을 좀 많이 추적을 해 볼 것 같습니다. 얘가 뭐 신고가를 돌파를 하든 아니면 또 저점 깨고 내려오든 계속 좀 얘부터 해서 나머지 종목들을 좀 보게 되지 않을까. 자, 그래서 원유, 천연가스, 이제 방산, 그리고 드론 쪽은 오늘 움직임이 조금은 더 있는데 지금 그 이라크 기지, 뭐 미군 부대 뭐 타격, 부상자 발생 요 뉴스 때문에 이제 드론이 조금 더 치고 하기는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뭐 관련 주들이 탄탄한 그런 이슈는 좀 아니지 않나. 자, 그래서 요렇게 있고, 이거 외에는 고만고만한 것 같습니다. 재건 관련해서 올해 안에 파일럿 사업 시작. 그래서 요 재건 관련주 어디 갔냐, 뭐 삼부토건이랑 에스와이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설명드리긴 했었는데, 얘네가 대금 없이 좀 하락하고 요번에 뉴스랑 같이 엮이면서 시세를 좀 주긴 줬어요. 근데 아쉬운 거는 요번 사절단에 에스와이는 없더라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삼부토건은 삼천 원 구간부터 해서 막 이런 구간 밑에는 계속 좀 좋다 라고 설명드렸었는데, 얘는 오늘 또 시간에 포함해서 반등이 좀 나왔었죠. 칠 퍼센트 꽤 강하게 나오기는 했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일단은 뭐 재건은 이 뒤에 파일럿 사업 같은 거에 대해서 간단한 사업들 올해 뭐 시작 이런 키워드랑 좀 엮이면은 움직임 주는지 그 정도를 좀 보게 될 것 같고, 그 외에는 넘길게요. 사우디 가서 이제 얘기 나올 수 있는 게 뭘까? 뭐 얘기가 어떤 내용들이 나올까? 이 부분을 좀 많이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사우디는 기본적으로 진행하고 있는 게 네옴시티, 그리고 네옴시티에서는 그 그린 에너지, 음, 친환경, 그거랑 이제 유에이엠 대신에 그 건설 순서를 생각하면 당연히 처음에는 이제 건축, 건설 이쪽 관련이 제일 부각이 될 확률이 높고, 그리고 그런 것들이 완공되고 하면은 그 뒤에 이제 그 도시를 어떤 에너지원으로 돌릴까, 그때 이제 그린, 그 그린 에너지들이 좀 엮이긴 하겠죠. 뭐 그린 수소라던가, 그 다음에 뭐 원전, 원전은 소형 원자력 모듈 쪽이 좀 이야기 낄 수도 있지 않나 싶기는 한데, 뭐 아직은 공간이 멀다 보니까 거리가 멀었죠. 갭이 좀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그거는 좀 <coughs> 아, 그래서 뭐 소형 원자력 모듈, 그린 뉴딜, 건설, 유에이엠, 뭐 이전에 네옴시티 키워드들, 그러니까 이번에 뭐 경제사절단 관련 주들이 부각이 될 수도 있는데, 가서 어떤 뉴스가 좀 추가되고, 뭐 이제 대통령과 이제 빈살만 대화에서 어떤 키워드들, 아, 빈살만이 뭔가를 원한다, 뭔가를 좀 관심 있게 본다, 관심 있게 저 기업이나 뭐 그런 한국의 어떤 기술에 관심을 보인다, 이런 키워드가 있으면 또 그쪽이 좀 엮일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뉴스들은 그런 것들을 한번 좀 생각을 해두되, 이전에 네옴시티로 엮였었던 애들, 그 키워드로 엮였던 애들이죠. 뭐 스마트시티, 유에이엠, 킹살만 국제공항, 수소 트램, 어, 이런 것도 뭐 수소, 시멘트 관련주, 사빅, 모듈 주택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좀 추가적으로 뉴스를 같이 엮어서 볼 필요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. 자, 그 외에는 뭐 이제 초거대 에이아이, 그 다음에 로봇, 얘네는 뭐 지금은 좀 추가적인 뉴스는 없기 때문에 얘네는 지금 좀 시세를 돌려주고 하려면은 그게 필요하긴 할 것 같거든요. 지수, 지수가 좀 안정되고 하면은 뭐 각자 뉴스를 붙인다거나 하긴 할 텐데, 일단은 조금은 어, 힘이 없어요. 뉴스 자체가 없다 보니까 어, 그런 게 좀 차이는 있는데, 루닛이랑 뷰노 이런 거는 좀 과하게 밀린다 싶으면은 그런 건 또 내년 뭐 실적, 호실적 뭐 아니면은 에이아이 섹터에 대해서 의료 에이아이 쪽 뉴스를 뭐 좀 추가적으로 붙이면서 움직일 가능성은 좀 있지 않나. 자, 그리고 로봇은 저는 에이아이보다는 로봇 쪽이 조금은 더 눈이 갑니다. 로봇 같은 경우에 에이아이랑 분명히 격차가 딱 있는데, 로봇은 그냥 지금 당장 써먹기 좀 편한, 그리고 매출이랑 직접적으로 연결될 수 있는 섹터라고 생각을 해요. 로봇 같은 게 이제 노동력을 대체하는 그런 로봇들, 뭐 최근에 뭐 이제 치킨 만드는 로봇도 있고, 요즘 막 무인 카페 이런 것도 돌아다니다 보면 가끔 있더라고요.
무인 카페 있고 막 하는데, 그게 이제 기계가 안에서 막 커피 타고 막 만들어서 어, 주고 막 하는 게 또 신기하기도 하고 재밌기도 하고, 음, 그런데 실질적으로 로봇들은 뭐 회사별로 진행하는 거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실제로 바로 좀 판매해가지고 매출 연결이 될 수 있는 그런 섹터도 좀 있지 않나. 자, 그래서 일단 로봇이 최근에 뭐 지수 따라서 어, 지수 대비해서 뭐 반짝반짝 강했던 애들도 분명히 있죠. 있는데 그럼에도 조금씩 또 하락을 보여주는 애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. 지수가 결국 밀리고 하니까 두산 로보틱스라는 이제 좀 상징성, 얘가 대장주라고 하기는 좀 애매해요. 대장주는 저 제 기억에는, 제 기준에는 이제 레인보우인데, 두산 로보틱스가 최근에 상장을 했고 역시나 대기업 관련주 상장하고 그냥 죽쓰고 있죠. 쭉쭉쭉. 그러다 보니까 얘가 물론 지수가 이제 안 좋은 게 가장 크지 않을까 싶은데, 얘랑 같이 해서 좀 안정이 되는지 지수 그런 구간들을 좀 볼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로봇은 직접적으로 뭐 잼스 출시라던가 삼성에서 인수 뭐 이런 이야기들을 붙여주기 좀 편하기 때문에, 자, 그래서 오늘 뭐 시장이 그냥 크게 새로운 뉴스들은 없고, 어, 네옴시티, 뭐 네옴시티 관련주라고 할게요. 네옴시티 관련주부터 해가지고 요것들 중심으로 해지 테마, 요게 뭐 금리, 뭐 이번에 총재 얘기도 있으니까 금리, 여기 뭐 해운도 좀 꼈었죠. 네, 이런 것들 외에 뭐 당일 개별적으로 갖다 좀 좋은 뉴스 붙인다거나, 오늘 뭐 에스넷, 저는 에스넷은 손절 계속 쳤는데 <laughs> 그런 것이, 그런 식으로 좋은 뉴스 붙이는 종목이 좀 있는지 정도를 좀 보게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시장이 좀 심심할 수도 있고 뉴스가 없다 보니까 좀 새로운 테마 등장 빈도 자체가 낮아졌어요. 아무래도 세력주 테마주를 매매하는 입장에서 뉴스 좋은 게 없어. 없으니까 뭐 관련해서 어차피 시장의 주도 테마는 해지를 중심으로, 왜? 지수 시황도 안 좋아요. 그러니까 해지 이쪽을 중심으로 새로운 테마, 뭐 좋은 뉴스 이런 것도 없고 하니까 해지를 중심으로 그냥 그날 뭔가 뉴스 붙여주면 아 여기 좀 한번 볼까? 근데 뉴스 강도가 강해야겠죠, 그러면은. 그래서 좀 개별주 장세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시장이 안 좋고 해지 vs 이제 뭐 개별주 이런데, 요럴 때는 한번 잘 그런 욕심이라고 해야 될까요? 이런 시장이 잘 맞는 분들은 상관이 없어요. 항상 말씀드리지만 어떤 시장이든 상승장이든 하락장이든 횡보장이든 그 시장마다 또 내가 이상하게 좀 잘 매매가 잘 되는 시장이 있고 매매가 안 되는 시장이 있을 텐데, 지금 시장은 사실 매매가 평균적으로 조금 난이도는 있을 겁니다. 그냥 제일 간단한 거는 일단 거래대금 자체가 박살이 났기 때문에, 그래서 이런 거는 꼭 고려하시면서 지금 시장에서 내가 적극적으로 매매를 하는 게 맞는가, 음. 아니면은 지금 현금을 좀 확보해 두고 조금 괜찮아 보이는 종목들 긴 텀으로 갖다 슬쩍슬쩍 한번 담아볼까, 혹은 그냥 현금 들고 공부 계속 하다가 좋은 시장 결국 또 오거든요. 어, 뭐 이게 하락장이 또 뭐 몇 년 가겠어요? 뭐 삼 년, 오 년, 십 년 이렇게 갈까요? 아니겠죠.
하락장을 삼 년 간다고 하더라도 그 안에서 사이사이 좀 과하게 밀리면은 또 크게 반등 나오는 장도 분명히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꼭 기다리시고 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실력이에요. 시장 굳이 나쁜데 막 싸우자고 해가지고 어, 그런 느낌이죠. 지금 시장이 저기 골리앗이야. 엄청 커. 거인이에요. 근데 가서 나는 그냥 손가락으로 탁 튕기면은 시장에서 퇴출될 수 있어. 지금 시장이 야, 너 뭐야? 팍 하고 코딱지 튕기듯이 그냥 탁 하고 튕기면은 난 날아가야 돼요. 그러면은 맞서 싸우는 것보다는 조금은 관망하면서 약점을 찾고, 약점을 찾는다는 게 좋은 테마가 나올 때까지 기다리면서 어, 시장에서 막 좀 좋은 거 뭐가 나올까? 아니면은 좀 정말 이러다가 뭐 갑자기 악재 동반해서 뭐 낙폭 과대 나오고 하면은 좋은 종목들 그런 곳은 또 괜찮겠죠. 그리고 지수 영역은 또 알에스아이 밑으로 내려올 줄 모르겠는데 이런 영역 구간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괜찮아 보이긴 합니다. 이런 영역은 또 이런 식으로 갖다 뭐 바로바로 좀 반등, 대신에 제가 말씀드리는 반등 계속 설명드리지만 계단식 하락이 일단은 베이스예요. 이때 팔월 초 이때부터 계속 설명드렸던 것처럼 지금은 이제 막 전고점 이런 거 돌파에 대해서는 생각하기보다는 그냥 이런 기술적 반등 하락하면은 또 계단식 이런 식의 움직임. 그래서 요 계단식 하락 있을 때는 그거를 또 매매에 응용하는 것도 분명히 또 필요하거든요. 포트 관리라던가. 자, 영상 항상 좀 도움되셨으면 좋겠고 내일도 돈 많이 버시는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